알투스 English 컨셉 유형독해 Unit fifteen 글의 순서 파악하기 들어갑니다. 배운 대로 풀어보자. 이 번 지문. 진심 어린 사과로 상대가 안정을 찾게 하는 방법. 진심 어린 게 중요한 겁니다. When you made a mistake that hurt others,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실수를 했을 때, 여기도 과거네요. Hurt, hurt, hurt. Start with an apology. 사과로 시작하세요. Now, 여기서 an apology isn't really an apology. 사과는 진짜 사과가 아니에요. Unless you experience a change in hearts. 만약 당신이 마음에서 변화를 경험하지 않는다면, unless, if not이죠. If not. 그럼 여기 순서에 먼저 힌트 먼저 한번 발견, 발견해 보겠습니다. But이란 명시적인 힌트가 있고요. 가장 명시적인 힌트가 but이니까 여기 but when you give up something 이거의 반대말 여기 when you, you have to give up, you have to sacrifice. 하지만 여기 포기해, 희생해. Sacrifice라는 얘기가 give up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하지만 너가 뭔가를 포기할 때, 그러니까 지금 C 다음에 A가 명확하게 한번 연결고리가 지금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명확한 연결고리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요. 나중에 여기 해석하신 다음에 then, then watch to see if the sincere show of respect, sincere 진심 어린 존경의 보여줌, 존경의 표시가 has helped restore safety, 안정을 회복시키는데 도움이 됐다. Has helped. 만약에 has, 여기가 has 나온 다음에 이어지는 겁니다. 만약에 if it has helped restore safety, you can now explain the details of what happened. 여기하고 이어지는 거니까 지금 A 다음에 B로 이루어지는 연결고리가 두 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답은 박스 다음에 뭐가 먼저일까요? B가 먼저가 아니라 C, A, B 이런 순서로 답은 고를 수 있는 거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박스를 아까 정확하게 해석했으니까 사실은 if it has 여기가 사실은 tempting합니다. 왜냐하면 여기만 봐서는 it이 가리키는 게 너가 if it has it이 가리키는 걸 앞에 있는 apology로 가고 너의 사과가 has 한 다음에 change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로 보면 만약 너의 사과가 change를 가진다면 아까 experience를 했으니까 experience 대신 그냥 has 일반 동사 has로 볼 수 있죠. You can now explain the details of what happened. 여기까지 되고 뒤를 가려고 봤더니 if it hasn't 여기서 이상합니다. 여기를 일반 동사 has로 봤으려면 if it doesn't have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데 hasn't라, hasn't라 봤다, 봤다는 얘기가 아까 여기 조동사의 has 이렇게 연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여기가 이쪽까지는 그럴듯했는데 갑자기 여기서 어?
어 하는 순간 그 뒤에 아까 이렇게 다음으로 박스 다음에 C로 먼저 가서 읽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문제 해결을 하실 때 순서대로 박스 다음에 있는 걸 박스 다음에 있는 걸 무조건 C를 먼저 찾아야 돼. 이런 생각을 같이 가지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다 읽어본 다음에 퍼즐 맞추기입니다. 퍼즐 맞추기, 맞추기 하듯이 여기 when you give up 하니까 아까 여기 give up 내용상으로 이 내용 나온 다음에 이게 연결되는 게 보이고 연결고리 두 개만 찾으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여기 has helped 그 다음에 나중에 아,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A하고 C. 그럼 당연히 박스 다음에는 C밖에 안 되겠구나. C, A, B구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저는 다 읽어본 다음에 이렇게 찾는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순서를 바꿔서 설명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럼 가볼까요? To offer a sincere apology. 진심 어린 사과를 제공하기 위해서. 아까 사실 내용이 이어집니다. 이거하고 여기도 이어질 것 같지만 여기도 이어지는 거예요. 진심 어린 사과를 제공하기 위해서 your motives have to change. 너의 동기가 마음속에서 동기가 바, 동기가 바뀐다는 얘기는 마음속에서 change가 우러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You have to give up. 포기해야 돼요. Saving face. 체면을 차린 체면을 구하는 것, 면을 세우는 것, 얼굴을 구한다는 것, 우리 표현으로는 체면을 살리다라는 얘기죠. 체면 살리는 걸 포기해야 돼. Being right, right, 올바른 것을 포기해야 돼. 너가 올바르다라는 생각을 포기하다는 얘기죠. Winning, 이기는 걸 포기해야 돼. 사과해야죠, 일단. 한 수 접고 들어가는 거죠. 무릎 꿇고 가는 겁니다. In order to focus, 집중하기 위해서요. On what you really want. 당신이 진짜로 원하는 것. 당신이 진짜로 원하는 것이 뭘까요? 나중에 가서 보겠지만 상대가 안정을 찾는 거겠죠. 왜? 상대, 내가 지금 실수, mistake를 했어요. 상대가 뭐가 났을까요? 화가 났겠죠. 화가 났으니까 상대를 먼저 안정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진짜 당신이 원하는 것이란 얘기예요. You have to sacrifice. 희생해야 돼요. 포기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A bit of your ego. 일, 너의 ego, 너, 너의 ego의 일부분. 약간의 자기 자신을 희생해야 돼요. 어떻게 함으로써? 너 자신의 error, 오류를 인정함으로써. Admit, 지난번에 입학을 허가하다로 배웠는데 여기서는 지금 accept, 인정하답니다. 너의 오류를 인정해야 돼요. 하지만 when you give up something you value, 너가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을 포기할 때 you are rewarded. 너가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 위에서 보면 체면을 차리는 것, being right 하는 것, winning 하는 것 이런 거일 수도 있죠. 이것을 포기할 때 you are rewarded. 너는 보상을 받게 되는 거죠. 뭘 가지고? With something even more valuable. 더 가치 있는 것, 가치 있는 걸 포기하는데 더 가치 있는 것을 얻는 거죠. 죽으려, 죽으려고 싸우면 살 수 있는 거 어, 상관없나요? 예, 어쨌든 healthy dialogue, 더 가치 있는 것이라는 거는 healthy dialogue and better result. 건강한 대화. 이제 상대방하고 대화를 할 수 있어요. 실수한 것에 대해서. Then watch to see, watch to see. 뭐 보세요란 얘기예요. 똑같은 얘기 뭐 하랍니까? If the, the sincere show of respect, this sincere show of respect, 존중의 진심 어린 표현이, 존중의 진심 어린 표현 뭐였습니까? 아까 이게 apology였죠. 이 사과가 has helped restore safety. 안정감을 회복시키는데 돕는지. 만약 돕는다면 now you can explain the details of what happened. 이제 설명을 자세하게 하는 거죠. 아, 실제로 내가 이런 실수했는데 사실은 이런저런 사정이 조금 있었어. 자, 이렇게 먼저 돼야지 이게 변명으로 들리지 않겠죠. 만약 아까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상대방이 화를 누그러진, 누그러뜨리는 과정, 상대방을 안정을 찾게 하는 과정을 거치지 않고 이런 걸 디테일을 먼저 설명한다면 이게 뭘로 들릴까요? 상대방에게 이제 변명으로 들리겠죠. If it hasn't, 만약에 if it hasn't helped restore safety입니다. 여기도 if it has helped restore safety가 생략된 거고요. 만약 안정을 찾지 못했다면, 안정을 찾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않았다면 you will need to use, 당신은 사용할 필요가 있어요. One of the more advanced skill. 이제 사과, 이제 이상에 되는 더 advanced skill을 사, 사, advanced skill 중에 하나를 사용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경우에든, 어떤 경우라는 건 무슨 경우? 회복하는데 도움이 되는 경우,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 First, make it safe. First, make it safe. 상대방이 뭐가 났기 때문에 분명히 실수에 대해서 화가 났기 때문에 상대방을 안정을 찾게 한다는 얘기예요. 안정을 찾게 해. Then return to the issue. 그 다음에 그 mistake, 실수한 이슈로 돌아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감정을 먼저 안정을 시키고 그 다음 논리적으로 뭔가를 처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인간은 감정적 동물입니다. 감정이 먼저 완화가 돼야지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똑같은 설명이라도 감정에 따라서 변명이 아닌 설명으로 들릴 수 있는 거고 아니면 변명으로 들릴 수도 있는 거고 똑같은 얘기를 가지고요. 깨끗하게 해서 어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단어는 여기 motives, 동기를 했고요. 동기가, 이 동기가 바뀌어야 한다는 얘기가 이, 여기가 마음에서 change가 있어야 된다는 게 동기를 추측해주는 단, 그러니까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로 갔으니까 valuable, valuable 나오면 뭐 항상 항상 뭐 확인해 봐야 되겠죠. 유의어. precious, 소중한. 그 다음에 priceless, 이거 주의하셔야 되죠. less가 들어갔는데 반의어가 아니라 동의어예요. 그 다음에 이거 당연히 다 아시겠지만 가격을 매길 수 없는, 가격을 매길 수 없이 소중한 거죠. 백지수표입니다. 백지수표. 받아봤으면 좋겠네요. invaluable. 그 다음에 valuable에 in이 들어가면 보통 in, 반대말 im, un 똑같이 반의어인데 valueless라는 게 있기 때문에 invaluable도 똑같이죠. value를 가치를 매길 수 없는, 얘는 가격을 매길 수 없는, 가치를 매길 수 없는, 이게 동의어가 되는 겁니다. 이게 다. 그 다음에 valueless가 반의어죠. 항상 어휘 시험의 단골입니다. 요게 까다롭기 때문이죠. 쏙 헷갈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respect, 존중. 그 다음에 details, 세부 사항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make it safe, 안정, safe, 안정을 찾게 해야 된답니다. 첫 번째로 상대를 안, 근데 왜 사과하는데 안정을 찾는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상대방은 지금 뭐 했다고요? hurt, 상처를 받아서 화가 났다고요. 상처를 받으면 화가 납니다. 아픈 게 아니라 화가 나요. 그러니까 그거를 안정시켜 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 safe 되는 거고요. 또 하나 여기 아까 안 했지만 admit이라는 단어, 당신의 error, 오류를 인정해야 되죠. accept, allow, grant. 그다음 조금 까다로운 거는 concede까지, concede까지 가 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반의어는 deny, reject 뭐 이런 뜻이 될 수 있겠죠. 어법은 다섯 개만 살펴보겠습니다. Unless, if not이었죠. 내용상 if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if not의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in order to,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뭐뭐 하기 위해서, 집중하기 위해서, 당신이 진짜 원하는 것에 집중하기 위해서 포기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일로 가서 A에서 you are rewarded, 수동이죠. 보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B로 가서 what happened, 여기 happened도 이게 자동사입니다. 수동, 자동사라는 얘기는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가 안 됩니다. Happened, what happened, 일어났던 것의 세부상, 아, 그쵸. what, 것, 관계대명사 what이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ed 분사겠죠. Advanced skill, advancing skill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아까 저는 여기를 아까 안정을 첫 번째 시켜야 돼. 사과, 진심 어린 사과가 상대를 안정시킨다는 의미에서 first make it safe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가서 삽입 문제는 삽입 문제는 but 이 부분이 give up 이 부분 나오기 때문에 내신에서 학생분들이 여기에다가 잘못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모의고사나 수능성이라 보기, 수능성이라기보다는 내, 모의, 내신용에 좀 가까울 수는 있지만 반드시 여기는 안 되느냐, 조금 예, 백 퍼센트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글의 완성도상 여기가 이 내용이 여기하고 연결되는 게 강하기 때문에 충분히 연결시킨 다음에 여기를 여기하고 전환시켜서 이렇게 쭉 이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여기 give up이 나왔기 때문에 학생분들이 실제로 이거를 잘 확인하지 않고 시험장에서 실력으로 풀다 보면 어 여기 give up, 여기 give up 나왔으니까 이 다음에 바로 but 나왔겠지. 하지만 이게 이 내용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여기에 반대된 내용을 꼈다가 다시 또 돌아가는 건 이 짧은 지문을 구, 짧은 문단을 구성하는 거에서는 조금 좋은 문장 구성이라고 보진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금 주의를 해 두셔야 됩니다. 내신성으로요. 자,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